군포 혼합팀입니다. 초등, 예, 중등 묘하게 줄넘기와 고무줄, 예, 뭔가 기대되는 그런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군포 혼합팀 나와주세요.
춤출게요.
어떻게든 해보려고.
춤출게요.
해보려고 해보려고 어떻게든 해보려고. 콩콩 따라 콩콩 따라 해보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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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춤출게요.
어떻게든 해보려고.
춤출게요.
어떻게든 해보려고.
춤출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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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출게요.
어떻게든 해보려고.
네, 인사하겠습니다. 자, 경례! 네. 여기서 이 군포팀을 지도하고 있는 양혜진님을 잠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인사로 좀 나오세요.
춤춰봐요, 좀. 춤출게요. 계속 춤춰봐. 아, 너무 재밌다.
제가 참 궁금한 게 아이들이 어떻게 그 연습을 하는지, 왜냐면 전국에서 어느 한 도에서 초청 섭외도 들어온 적이 있어요. 본인은 잘 알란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하고 어떻게 모여서 연습을 하는지 잠깐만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양혜진 강사입니다. 저는 협회에서 김홍 원장님이 가르치신 대로 FM대로 정말 발끝 하나 다 체크해주고 온 신경을 다 아이들한테 쏟아보니까 아이들이 이제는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자면 더 아이템을 내서 하는데 지금 보신 작품이 저희가 일주일 전에 만든 작품이에요. 거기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 군포시 어머님이 참 대단하신 게 저희가 토요일날 점심 공연 갔다 와서 저녁 만들어 먹고 일요일날 점심 만들어 먹고 저녁 만들어 먹고 그날 태풍 왔잖아요. 밤 11시에 제가 대본했어요. 근데도 어머님들이 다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 군포시 회장님이 다 차량 운행해주시고 했기 때문에 오늘처럼 좋은 공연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 예, 시집 보냅시다. 우리 <laughs> 백영재 회장님께서 제일 고민인데, 예, 너무나 열심히 하는, 제가 아이들한테 물어보기 전에 먼저 한번 예전에 물어본 적이 있어요. 그랬더니 애들이 집에 안 간대요. 예, 토요일날 모여서 밤을 새서 줄넘기를 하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, 예, 아무튼 대단합니다. 예.